자, 이 영상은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저번에 무료 경매 사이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측 상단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경매 사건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말소기준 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사이트를 통해서 경매 사건을 보게 되면 분석을 해야 되는데, 저는 경매 사건 분석할 때 지역, 부동산 표시, 권리, 경매 절차, 세금 순으로 분석을 합니다. 그런데 처음 경매를 배우시는 분들은 권리 분석부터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권리 분석으로 뼈대를 잡고 하나하나 살을 붙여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경매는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진행되는 절차입니다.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을 경우에 국가의 힘을 빌려서 채권을 회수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 채권자는 집행 권한을 가지고 채무자 부동산을 경매로 넣어서 입찰자들이 낙찰받아주고 대금을 납부하면 채권자는 배당을 받으면서 경매 절차는 종결됩니다. 경매가 넘어가는 부동산들은 대개 지저분한 권리들이 등기부에 달라붙어 있거든요. 이 복잡한 이런 권리들이 정리되지 않으면 아무도 입찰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일정한 기준을 만들어서 복잡한 권리들을 소멸시키고 깨끗한 소유권을 낙찰자에게 넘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일정한 기준이 흔히들 말하는 말소기준권리입니다. 법정 용어는 아닙니다. 경매하는 사람들이 그냥 부르는 용어입니다. 말소기준권리는 민사집행법 91조에서 정해놨는데, 이 조문을 보면 일정한 권리를 정해놓고 그 권리보다 이후의 시점에 들어온 권리들은 소멸시켜버리고 그 이전에 들어온 권리들은 인수시켜버립니다. 그러면 먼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는 경매 사건을 보면서 말소기준권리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적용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정리하자면 말소기준권리 이후의 시점의 권리들은 소멸되고 그 이전 시점의 권리는 인수됩니다. 그런데 이 말소기준권리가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소기준권리, 말소기준 등기라고도 하는데 뭐 어차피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소기준권리 종류는 근저당권, 저당권, 가압류, 압류, 배당 요구한 전세권, 담보가등기, 경매개시 결정 등기가 있습니다. 근데 전부 금전채권인 돈 받는 권리들입니다. 돈 받는 권리가 아닌 그 타인의 부동산을 사용하는 권리, 즉 지상권이나 지역권이나 이런 전세권 같은 것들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경매 신청했거나 배당 요구한 전세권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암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하나의 사건에 그 금전채권인 말소기준 권리가 2개 이상 있다면 가장 빠른 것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경매 사건으로 말소기준 권리를 찾아보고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사례입니다. 자, 사건번호 2020 타경 3135, 소재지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 해운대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 지금 현재 경매 나와 있고요. 물건 종별은 아파트입니다. 대지사유권은 5.6평이고 건물의 전용 면적은 35.8평입니다. 최초 감정가액이 10억 9천만 원인데 현재도 지금 10억 9천만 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2년 1월 13일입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면 채모씨가 있는데 채모씨가 2016년 9월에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 2015년 2월 17일에 근저당 설정하고 2016년 7월에 근저당 설정하고 2018년 8월에 근저당 설정하고 이제 임의경매가 넘어갔습니다. 자, 권리 분석을 하실 때는 시점별로 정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2012년 3월에 채무자가 소유권을 취득을 하고요. 2015년 2월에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2016년 7월에 근저당권 설정하고요. 2018년 8월에 근저당권 설정하고 2020년 5월에 임의경매 넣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은 2016년 9월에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자, 이 사건의 말소기준권리는 2015년 2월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최고 빠르게 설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말소기준권리는 배당받으면서 소멸되고요. 그 이후에 들어온 모든 권리도 소멸됩니다. 자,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자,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사건 한 개 더 살펴보겠습니다. 2020 타경 7663 부산 남구 용호동에 W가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요. 대지 사용권은 5.18평입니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30평입니다. 최초 감정평가액은 15억 5천만원, 현재 1회 유찰되어서 12억 4천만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2년 1월 10일입니다. 자, 이 아파트에는 임차인 정모 씨가 있고요. 전입을 2018년 9월에 했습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을 보면 2020년 1월에 근저당 설정하고요. 2020년 6월에 근저당 설정하고요. 2020년 6월에 가압류 설정하고 그 이후에 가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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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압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의경매 넣었습니다. 자, 시점별로 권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2018년 6월에 채무자가 소유권을 취득을 하고요. 2020년 1월에 근저당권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에 근저당권 설정했고요. 그 이후에 가압류, 가압류, 그 다음에 권리들 들어오고 2020년 12월에 임의경매 넘어갔습니다. 임차인 정모 씨는 2018년 9월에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말소 기준 권리는 최초의 금전채권인 2020년 1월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이 근저당권은 소멸되면서 이후에 들어온 모든 권리들은 소멸됩니다. 그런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신고한 이 임차인은 낙찰자가 인수하게 됩니다. 자, 이 사건에서 임차인의 보증금은 4억 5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낙찰을 받게 되면 이 낙찰 대금 플러스 이 임차인의 보증금 4억 5천만 원이 매입하는 금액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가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2021 타경 4146 부산 금정구 구서동 좋은 아파트입니다. 물건 종별 아파트고요. 대지 사용권은 3.6평이고 전용 면적은 15평입니다. 최초 감정가액은 2억 2천만 원인데 현재 1회 유찰되어서 1억 7,600만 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2022년 1월 26일입니다. 이 물건이 좋아서 이 사례로 설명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나오는 사례들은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임차인 이모 씨가 있고요. 전입일자는 2020년 8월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니까 2020년 10월에 가압류가 들어왔고요. 2021년 5월에 가압류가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에 강제경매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가압류가 들어왔습니다. 2020년 10월 가압류, 2021년 5월에 가압류, 2021년 7월에 강제경매, 2021년 9월에 가압류 들어왔습니다. 2020년 8월에 임차인 들어왔습니다. 임차인 전입신고. 자, 이 사건에서 최초의 금전채권인 말소기준권리는 2020년 10월에 들어온 가압류입니다. 이 가압류는 배당받으면서 소멸되고요. 그 이후에 들어온 모든 권리들은 소멸됩니다. 말소기준권리보다 빠른 2020년 8월에 전입된 임차인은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고요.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배당받지 못한 나머지 보증금을 낙찰자가 인수하게 됩니다. 자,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2020 타경 101798 물건번호 3번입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선동입니다. 물건 종별은 도로고요. 토지 면적은 18평입니다. 최초 감정가격은 3,300만원인데 수해 유찰되었다가 1,350만원에 낙찰되었다가 미납되고 다시 경매에 나와서 1,350만원에 경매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2022년 1월 18일입니다. 이 사건은 제가 영상에서 한번 다루었던 사건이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사건 등기부는 간단합니다. 임차인은 없고요. 그 다음에 등기부에는 2020년 3월에 강제경매 들어와 있습니다. 2016년 7월에 소유권, 2020년 3월에 강제경매. 자, 이 사건에서 최초의 금전채권인 말소기준권리는 2020년 3월에 강제경매입니다. 그 이후에 들어온 권리는 없고요. 그래서 강제경매는 배당받으면서 소멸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다음은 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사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등기라는 것이 돈을 받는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돈을 빌려주고 가등기를 설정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가등기를 담보가등기라고 합니다. 그 담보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2017 타경 13221 물건번호 2번이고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봉현리에 있는 물건 종별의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11,500평 정도 되고요. 최초 감정가액은 3억 6,600이었는데 수해 유찰되어 가지고 9,500만원이 낙찰됐던 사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없고요. 토지 등기부를 보니까 2009년도 5월에 구분지상권, 2015년도 10월에 소유권 이전됐다가 2015년 10월에 소유권 이전 담보가등기가 설정이 됐습니다. 2017년 3월에 근저당 설정됐고요. 그 근저당에 터잡아서 임의경매에 넘어간 사건입니다. 자, 2009년 5월에 구분지상권, 2015년 10월에 소유권 이전, 자, 같은 날 2015년 10월에 담보가등기, 그 다음에 2017년 3월에 근저당권, 자, 2017년 11월에 임의경매. 자, 이 사건에서 원칙적으로 최초의 금전채권은 2017년 3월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따라서 그 이후에 들어온 권리들은 소멸되고 이전의 권리들은 인수되거든요. 그래서 이 구분지상권과 담보가등기는 인수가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 담보가등기가 경매 절차에서 법원에 배당 요구를 했거나 돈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채권 신고를 했다면 이 담보가등기를 말소기준 권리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담보가등기는 말소기준 권리가 되어서 배당받으면서 소멸되고 그 이후에 근저당권도 소멸되고 임의경매 소멸됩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게 되면 이 구분지상권을 인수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사례를 보겠습니다. 전세권은 원칙적으로 타인의 부동산을 사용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금전채권이 아니라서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없습니다. 단 예외적으로 전세권이 금전채권으로 바뀌게 되면 그제서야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세권자가 전세 보증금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경매 신청을 한 경우, 두 번째는 타인에 의해서 경매가 넘어갔는데 이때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한 경우, 이 두 가지의 경우에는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전세권자가 스스로 경매 신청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2021 타경 2713 부산 연제구 연산동 센텀 수영강 푸르지오 아파트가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요. 대지 사용권은 18.4평, 전용 부분은 34.4평입니다. 최초 감정 가격은 6억 1,700만 원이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1월 20일입니다. 임차인은 신세계건설 주식회사고요. 전입신고는 안 되어 있습니다. 2016년 7월에 소유권을 취득을 했고요. 2018년 10월에 전세권 설정했습니다. 2019년 3월에 가압류 들어왔고요. 2020년 1월에 가압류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에 2021년 5월에 임의경매 넘어간 사건입니다. 자, 2016년 7월에 소유권 취득했고요. 2018년 10월에 전세권 신세계건설 주식회사 보증금 3억입니다. 그 이후에 2019년 3월에 가압류 들어왔고요. 가압류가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2021년 5월에 신세계건설 주식회사에서 전세권에 기한 임의경매 신청했습니다. 사건에서 최초의 금전채권은 2019년 3월에 가압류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가 돼야 되지만 이 전세권이 자기가 보증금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경매 신청을 한 경우에는 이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따라서 이 전세권은 배당받고 소멸되고요. 그 이후에 들어온 가압류, 가압류, 임의경매 전부 소멸됩니다. 그래서 낙찰받게 되면 인수하는 권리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타인에 의해서 경매가 넘어갔는데 이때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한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06275 서울 강북구 수영동 영에코 그린빌입니다. 물건 종별은 다세대 빌라고요. 대지사용권은 3.2평이고 전용면적은 6.5평입니다. 최초 감정가액은 1억인데 1억 100만원에 낙찰된 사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서모씨가 있고요. 서모씨의 전입일자는 2015년 10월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 임차인 서모씨가 전세권 설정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2016년 9월에 근저당 설정됐고요. 2017년 1월에 가압류 들어왔고요. 그 이후에 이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를 넣었습니다. 타인에 의해서 경매 넘어갔습니다. 이때 매각물건 명세서 보시면 점유자 서모씨가 전세권자로서 배당 요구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2015년 10월에 서모씨가 전세권 설정했고요. 2016년 9월에 근저당권 들어왔습니다. 2017년 1월에 가압류 들어왔고요. 2017년 12월에 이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를 넣었습니다. 최초의 금전채권은 2016년 9월에 근저당권입니다. 그런데 이 전세권자가 경매 절차에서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전세권은 배당받고 소멸되고요. 그 이후에 들어온 근저당권, 가압류, 임의경매 다 소멸됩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오늘은 말소기준 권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